이제 해야지.
기선제압.
나 못해. 나 진짜 갑툭튀 나, 나 갑툭튀 존나 싫어해. 어, 나 갑툭튀 나오는 거 못 봐요.
얘네 다 뺐어.
옛날에 아이, 갑, 보이상 갑보이상 나 반격 없어요. 어, 한 번만 봐주십시오. <laughs> 반격 없습니다. <laughs> 갑보이상 안돼, 제발. 나에게 이러지 마.
어디 있었어요?
나에게 이러지 마, 갑보이상.
이쪽에서 A, A 가
죽어! 갑보이상 그러면 안 된댔죠 내가. 프레디의 푸자가게 나 그거 어 나 그거 알아. 나 그거 영상도 못 봤어. 뭔지는 알거든요. 영상 보다가 기절할 뻔했다 진짜. 존나 무섭게 생겼더라고. 아니 인형이 족같이 생겼어. 존나 기분 나쁘게 생겨갖고 개띠꺼워.
하나 더 커졌어.
자 깝치지 말래. 아니 아니 갑보이상 그러니까 제가 하지 말랬잖아요. 저는 싸울 마음이 없었어요. 먼저 덤빈 건 누구냐? 이제 저분이다.
들어왔을 거예요, 한 명.
음.
저 올 거야, 정면.
근데 나는 나는 싸울 마음이 없었어. 근데 먼저 오셨잖아. 먼저 오시면 이제 내가 받아들여야죠. 어쩔 수 없잖아. 내가 어떻게 도망가나. 난 도망갈 수가 없어. 이제 이제 룩이기 때문에.
지금 가. 네, 왔어요.
아니 님들은 막 공포영화 그런 거 잘 봐요.
새로운 이벤트.
나는 저번에 이제 근데 공포영화 진짜 재밌게 본 거 하나 있어. 겟아웃. 겟아웃 진짜 좀 무섭게 보긴 했는데 그거 생각보다 막 그렇게 무섭지 않아갖고 저 되게 재밌게 봤어요. 겟아웃은. 진짜 공포영화 중에 나 그거는 진짜 재밌게 봤어.
아, 안 보여.
난 안 무서워갖고 좋았어 겟아웃은. 아니 겟아웃은 내가 언제쯤 무서운 장면이 나오지? 이 생각하는데 막 그렇게 막 무섭진 않았어. 어. 에일리언 좋아하냐고? 아니 존나 싫어해.
오케이.
저 그 에일리언 나오는 그 공포 게임 있잖아요. 그 뭐지?
학살 중입니다.
그 뭐 에일리언이 막 나와갖고 이제 사람 뭐 모가리 모가지 따 모가지 따는 거. 어 나 그거 그거 보고 진짜 뒤지는 줄 알았어.
아니, 아니, 안 갈게, 안 갈게, 그냥.
겟아웃이 뭐가 공포 공포가 아니야.
안 맞았어.
겟아웃도 공포지.
안 맞았어. 뭐야, 이게, 씨발.
아, 아 좋다. 큐 삽시다 그냥.
뭐하냐.
그냥 이거 큐 사고 갑시다.
날뛰고 있습니다.
아, 망라 안 좋구나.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망란 줄.
몰라. 아무튼 나는 갑툭튀는 진짜 싫어해.
너무.
제가 남이 게임하는 것도 잘 못 봐요.
학살 중입니다.
음.
B 가도 돼요. B 가도 돼.
지금 데스티니라서 솔직히 좀 잡기 애매하긴 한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
아, 나 이거, 나 B 다 가도 돼요, 그냥.
사람 일단
어, 뭐야, B 아무도 없다. 갈 쓸게요, 그냥. 네, 얘네 타이밍 맞춰서 살림 쓸게. 지금 쓸게요. 지금이야. 아, 뭐야, 얘네 온다.
아, 그로키를 더 많이 했어.
아, 아무튼 안 해. 수고.
얘네 온다.
구킬 미션 펠이냐고? 어, 구킬 미션, 어, 이번 판은 펠인데? 아, 개새끼. 아니, 조스틴이 저것 좀 어떻게 해라, 씨발년. 아, 미안합니다, 욕해서.
씨발.
근데 진짜 조스틴이는 룩으로 이기, 이길 수가 없어요. 어, 물약 고맙다.
그러니까?
미친년이야, 저거 그냥. 너프해, 저거 빨리.
에이.
저 족같은 년, 저거 루시폴로마에 지금 가, 뭐지, 가려져갖고 저거 미친년이라니까, 저것도.
에이, 가는 중.
저걸로, 저것도 근접 캐릭터로 저거 못 이겨. 어. 아, 포기 아니, 아, 포기?
다 왜 적배 있어?
다음 판에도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
빨리 와, 빨리 와.
기회 좀 주십시오.
네.
아, 형님, 기회 좀 더 주십시오. 지금 한 판만으로, 솔직히 이번 판에는 가뽀기님이 저를 방해해버려갖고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원포 형, 형아 가스? 맞았어, 맞았어.
<gasps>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미안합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도망가자, 이거는. 아니, 뭔 개새끼, 뭐 이단, 아니, 적폐 새끼들밖에 없어, 무슨. 쫓아오는 거 봐라, 쫓아오는 거 봐라, 띠꺼운 새끼. 안 되겠다. 한 대 좀 치고 가자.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내가 미안해, 진짜. 이 새끼 쫓아오는 거 봐.
아직?
존나 싫다니까, 진짜.
아, 미안.
아, 뭔 폴로마 새끼들밖에 없어.
죽음의 소용돌이가 접근
양양.
어, 나왔다.
수성꼭. 아, 라비안도, 아.
잠깐만. 룩은 똥캐는 아니야. 근데 폴로마나 저런 캐릭터는 이기기가 힘들지.
네, 수성하면 돼요. 네.
잠깐만, 싸우나? 막타 먹으러 가자. 한입! 어디 갔냐, 애들?
고양이 귀엽게 자고 있거든요. 감상평 좀요.
뭐야, 애들 어디 갔냐? 그냥 싸우다 말아버렸나? 일단,
그런데요. 인원이 없대.
아, 개새끼 벌써 다, 쳐, 벌써 다 쳐빨았어. 막 다 쳐먹으려 왔는데. 미안합니다, 형님.
보고.
젠더에 폴로마 장난이 없다. 음.
양양이 귀엽나요? 이건 뜨끈뜨끈해서.
기다려봐. 막타는 내 거야.
양양이 찜질중이에요.
하이. 막타 쳐, 쳐, 쳐! 막타 쳐! 빨리! 어, 난 이거 주워 먹을 테니까. 사칼 못 먹었다. 좆됐다. 도망가자. <laughs> 사칼 먹었으면 이제 좀 내가 행복해질 수 있었는데. 미안합니다. 어, 하지만 저에게는 의심물약이 있기 때문에 괜찮죠. 음. 잘 있으세요. 어, 지나갈게요.
오니?
네.
온다 이 개새끼. 자, 스페이스바 쓰면 이제 우클릭으로 도망갑시다.
야, 어디 테스트 한번 할까? 네, 센터 주고 가보자.
아, 나한테 왜 이래?
테스트. 처음 하...
나 뭔 잘못을 했는데. 나 그렇게 나쁜 짓 했나? 난 지금, 난 지금 약해. 음, 물약 빨고 가자.
나 설을 바로 할게. 형, 대충 깔.
아니, 지금 알도 안 나왔어.
어, 뭐야, 설도 아니네.
<laughs> 이게 뭐 원딜이야? 진짜 바위, 바위 던지기야. <laughs> 진짜 바위인 거임.
왜 뒤져?
아, 좋아요.
쉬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니, 뭐.
센터 하나 컷. 센터 하나 더. 안 신경, 신경 안 써도 돼. 설마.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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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서로 싸워라. 나는 막타를 칠 테니.
센터 하나 봐봐.
자, 뒤로 돌아가자. 아니, 여기 좀 돌아가면 이제 막타를 먹을 수 있으려나? 못 먹겠네.
아,
새로운 이벤트.
막타.
영혼들이 저를 도와요.
안 시켜준 줄 알았는데.
너! 이리 와. 이 새끼야.
롱초디? 나 삐갈게요.
너!
학살 중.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Yeah, this is game. Yeah, come on.
에이, 조심. 네.
어! 미안합니다.
왔어, 왔어.
이거는 그냥 바로 뺍시다. 어, 이거 도망갑시다. 어, 못 이겨요?
계단으로 가봐. 성갈 던져줄게. 준비됐어? 던졌어, 던졌어, 던졌어. 세 명, 세 명. 아무도 없어, 잠깐만.
이제 한입하러 가야 돼. 아, 이 새끼 빨아버렸다, 물약.
설대, 설대 컷.
잠깐만.
라스트 바로 오른쪽.
이거 어떡하지?
해제 좀 할게요. 나 백 점.
좆된 것 같은데, 이번 판.
공격이랑 헬송부라.
지금 한입하러 온 분 있나요? 없네요.
죽음의
<laughs>
난 이거 갈아보자.
소용돌이가 작동 중입니다.
다 잘랐다.
하이!
개골마.
토이.
아니, 점막 표시가 안 뜨는데, 이 새끼 막
아, 개새끼. 에, 족밥인 것 같은데?
그니까.
아이템!
학살 중.
어, 쓰레기. 저기 가서 막타 좀 챙기자.
에이페스트?
지금 다 모였거든.
할게요.
나는 문신물약 두 개 있어.
먹으면 안 되는데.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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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이야.
일단 한번 줄게. 야, 둘 있다. 숏이랑 계단.
한입! 한입! 한입!
잠깐만.
너무 행복해졌어. 미안해. 도망가자.
왼쪽 출구 한번 맞아. 출구 한번.
다 먹었어.
개구 한번 봐줄게요.
개꿀이야.
아, 뒤로 뺄게.
싸우나?
개구 하나 있다.
기다려봐. 내가 개구 들어가 줄게. 기다려봐. 컷.
좆됐는데.
나이스. 이거 B만 세게 막으면 돼요. 나 헬스톰이랑 공수 있어요.
한입 하자. 싸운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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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더 싸워. 나이스. 잠깐만, 양메달 먹고 갈게요. 토끼 물약도 먹고.
그냥 한 번만 나 따라와서 B 빡세게 약해서 총 쏘는 척만 가는? 나 헬스톰이랑 번공 있어서 A 막으면은
아, 개꿀이. 개꿀이야, 잠깐만.
한 번만 앞, 앞까지 막아줘요. 여기 맨순이 여기까지.
한, 두 명. 한 명 어딨어? 빨리 한 명부터 잡으면 내가 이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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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명 어딨어? 너지? 여기다. 이거다.
다 잘랐는데?
어, 이거다. 딱 봐도 불 가짜야. 아이, 개새끼야. 이거는 좀 아니지, 이 새끼야. 야, 이거는 좀 아니야. 어, 병신.
예.
병신 됐죠? 어, 병신. 병신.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나 좀 알려줘야겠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거. 음. 개새끼. 잠깐만. 이건 좀 아니지. 이 새끼를 연합 맺었어. 이 개새끼를 연합 맺었다. 야, 이 새끼들아. 진짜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쓸 테니까 이거 폭탄 누가 먹어줘요. 네네. 이거 다 A고 A고 A고.
어, 한 턴 쉬자. 음.
쯤에 그냥 계속 달리셔도 돼요. 썼어. 기다려봐. 일 초. 썼어 썼어. 그냥 가시면 돼요. 센터 둘, 센터 둘 있어. 그냥 들어가서 설하셈, 설하셈. 그냥 바로.
개새끼를 이렇게 한 이제 한 놈을 상대로 이렇게 패면 존나 기분.
봐줄게. 내가 쇼 봐줄게. 계단클.
이 개새끼들 이거 듀오야. 나 듀오인 줄 알았어 지금.
잠시만. 그리고 계단 올 거예요. 브이디 운배. 계단.
개새끼들. 게임 그렇게 하지 마라. 이 개새끼들아. 나쁜 새끼들 아니야 이거. 개새끼들. 그, 게임 이렇게 하지 마라. 어. 어떤 이런 개새끼들이 다 있어.